저는 지금 방학인데요. 방학 같지가 않아요. 네, 사장님, 여기 주차해도 돼요? 저희 강사인데 괜찮아요? 이 시간에 없어요? 아, 감사합니다. 일단 갈 때는 저녁 운전을 하는데 10시에 수업이 끝나거든요. 아, 저녁 운전도 화이팅! 아, 나 햄버거 하나 찍어야 되는데.
나머지 오는 친구들.
야, 요거 <laughs> 아니, 내가 먹는 밥이야.
햄스터 밥이에요?
이거 햄스터라니.
아, 쌤이 드신 밥이라고요?
햄스터.
아, 누구 집 밥이라고 들어가지고.
햄스터 밥. 아, 이거 햄스터 밥이래요.
아니에요.
아, 이게 요거트인데, 그릭 요거트인데, 얘들아, 그릭 요거트에는 단백질이 풍부하거든?
어,
그래서 정말 좋은 큰 합성 재료야.
예.
진짜야. 그래서 봐. 에어컨 온도 어때, 얘들아?
괜찮아요.
괜찮아? 오케이. 한 10분에 하나씩 시작해보자. 그때까지 좀 보고 있어. 오늘 1, 2, 3까지?
네.
좋았어. 죄송해요, 원장쌤.
여기 이따가 막 저녁 될 때쯤 보면 되게 이뻐요.
딱 낙원배가
사실 근데 나도 여기서 수업하고 싶었어. 보고 싶었어, 이거를.
문도 열리고 안 열리나요?
열려, 열려.
아, 벌레다!
원래 상관없다.
보고 싶었는데. 근데 여기서 장점이 내가 이런 경치를 보면서 <laughs> 수업을 할 수 있다. 단점이 학생들을 같이 본다.
아,
<laughs> 칠판을 안 봐.
노을 딱 질 때
아니, 책상은 저기 책상이 좋은데.
그치, 그치. 현준이.
오고 있대요. 오늘 늦게 나왔을걸요?
지각이에요.
아, 오늘 딱 한 달째여가지고 상담을 5분씩 좀 하려 했지.
오, 한 달째예요, 저희?
이번 주가 딱 이제 한 달 들어가는 주라서 잠깐 할 필요가 있거든.
오, 해요.
다시 멈춰.
그래. 괜찮아?
안 괜찮은 것 같아요.
야, 단어는 정말 기본이야. 영어 공부하는데 외국어에서 단어 모르면 큰일 나.
이거 뒤죽박죽 섞여 있는 거예요?
이거 전혀 아니야.
1과 2과 3과 다 그거야.
응.
아, 이렇게 나눠진 거야.
말 순서대로 돼. 정우야, 스마트폰 보고 베끼면 안 되지?
네?
스마트폰 보고 베끼는 거 아니지?
아, 저, 아,
딱 걸렸다.
아니지?
예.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지훈한테 연락해보는.
알았어, 알았어.
와, 거짓말.
지금 들킨 거 아니지, 지금?
아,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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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와. 와, 이거 핸드폰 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개억울하네.
야, 근데 원래
아니에요.
와, 진짜.
그런 말이 있지. 오이밭에서
야, 베낀 거 치고 너무 안 쓰지 않았냐, 근데?
맞아, 알았어.
베껴도 그만큼 쓰냐?
베꼈는데 못 쓰는 여자 오정민.
와, 진짜 베껴도 내 겹쳐.
아니.
네.
그러니까 어렸을 때부터 그렇게 한 친구들이라서 지금 이렇게 잘하는 거야. 기죽을 필요가 없어.
딱히 기죽진 않았어요.
어, 좋아, 좋아. 그러면 돼. 그리고
아,
단어 어떻게 외워, 얘들아? 내가 알려준 대로 외우고 있어?
근데 시간 투자를 엄청나게 해야 돼.
맞아, 시간 투자 많이 해야 돼. 근데 그렇게 하면 잘 안 까먹어.
근데 5번씩 쓰는 거 왜 검사 안 해요?
응?
5번씩 쓰는 단어.
어떤 거?
5번씩 쓰는 거.
그렇게 해서 암기하는 게 효과적이지.
독후 검사 아니에요?
검사 따로 하지 않아. 따로 하지 않아.
와!
그래도 해야지.
아, 근데 아, 검사해야 될 것 같아?
아니야, 할 거야.
근데 이게 검사가 돼버리면 안 돼, 이게.
검사가 돼버리면 안 된다고?
검사를 위한 이 쓰는 게 되면 안 돼. 암기를 위한 쓰임이 돼야 돼가지고.
맞아.
아, 전에 쓰던 것도 다 까먹었어.
그럴 수 있어. 그러니까 누적 복습이 중요한 거야. 복습 안 하면 다 까먹어.
아,
외국어라서. 단어에 시간 얼마나 투자해?
저는 2시부터 촉했어요.
만약에 나한테 공부할 시간이 3시간 있다, 영어에 예를 들어서. 그럼 그 중에 1시간 반은 단어 써야 돼, 지금 단계에서. 고1, 고2 때 그래야 돼. 고3 때 단어 외울 생각하면 끝나. 고3 때 그냥 끝난 거야. 솔직히 고3 때 단어 외우고 있다? 접어야 돼, 그래. 아, 나 내년에 다시 한번 봐야지. 편하게 마음가지고 수능부 들어가면 돼. 진짜야. 고3 들어가서 다 외우면 안 돼. 지금 외워야 돼.
아, 아웃이 왜 이렇게 많아요? 아, 머리 터지겠다.
이번엔 아웃이 들어가는 뭐 어근 뭐 그런 거잖아.
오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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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버.
근데 우리 그거야. 1, 2권은 저번에 했어.
어, 까먹었다.
<laughs>
한 개 까먹었어.
이전에 했던 것도 암기해야 돼. 안 하면 까먹어. 쌤도 단어 외운 거 단어 안 쓰면 까먹어.
저도 한국말 자주 까먹어요.
그래, 진짜라니까?
말할 사람이 없어서.
미안해. 내가 나한테 연락해. 너 무릎은 왜 다친 거야?
아, 저 모르겠어요.
스쿼트 하다 왔어.
아, 진짜로?
아니, 그건 아닌데.
또 했냐?
누가 다쳤어?
그냥 아침에 일어나니까 어느 순간부터 아팠어.
어, 성장판인가?
근데 병원 가보니까 그 성장판 다친 건 아닌데
응. 오, 부럽다.
뭐지?
다행인 거 아니에요?
힘줄인가? 근육인가? 거기가 놀라가지고.
아, 성장판이, 난 성장판이 다쳤다고 들었어.
아, 다치다.
아,
다쳐가지고, 응.
아, 다치다.
미안, 다쳐. 미안, 미안. 그렇게 된 거야.
근데 앉아있을 때 좀 아파요. 일어섰을 땐 괜찮은데.
아, 좀 일어서서 써 볼래, 그러면?
아, 아니요.
아, 그래. 그건 좀 부담스러운 것 같았어.
근데
그림 진짜 개망했다.
30분. 가줄게, 30분.
지금 몇 분이에요?
28분.
쌤, 이번 단어 시험 버리고 토요일 날에 완벽히 외우세요.
응. 응. 진짜로?
안 돼.
진짜
5개씩 다섯 번씩.
버리는 건 안 돼. 버리는 건 안 돼.
되겠냐?
되겠냐?
지금 시험을 최선을 다해봐, 일단.
아,
한번 해봐.
예.
정민아, 뭐 했어?
저였다고요?
어제 놀았어요.
뭐 했어? 단어 안 하고 뭐 했어?
아, 어제.
친구 집 가서 놀았대요.
어? 그랬나?
그거 있잖아.
영어 공부해야지 어딜 놀러 가니?
십자수 했잖아. 십자수 했잖아. 십자수.
어제 캐리비안 베이 갔어요.
<laughs> 제일 신나게 놀고 왔네? 아, 난 그런 데 잘 안 가, 얘들아.
선생님 바다 가요?
아, 나는
쌤 뭔가 서핑 잘하실 것 같이 생겼어.
오!
난
그지?
아니?
아니! 아, 자꾸 저한테만.
얼굴이 지리는데? <laughs> 왜 그래, 얼굴이?
아, 얘 짜증나. 나한테 말 걸지 마.
아, 사람 많은데 이렇게 놀러 가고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어제 애들이 사람 없을 거라고 해서 갔는데 사람 엄청 많았어.
현준아!
니!
어, 이름 들어가도 괜찮아?
네.
아, 지금 본인이 갑자기 이거 단국대 철학과 검색한 다음에 나 보다가 갑자기 현실받아 보시겠지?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
저 아이 통으로 들어가요?
목소리는 들어가, 목소리는. 근데 편집할 것 같은데?
근데 어디에 나가요?
내 유튜브 채널
쌤 뭘로 편집하세요? 키네마스터?
블로. 블로 알아, 블로?
<laughs>
키네.
블로로 해, 블로.
진짜 개망했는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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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비웃어?
잘했네.
응,
수능 다 맞았네.
저도 아마 쓰면 다 맞았을걸요?
맞아.
응.
어?
아, 아!
여기까지 할게. 여기까지 할게요.
어림도.
진짜 하나 맞았어! 어떻게 하지라.
아, 뒷장이 있었어요, 선생님?
<laughs>
와.
공백에다가 저기 한 번씩만 써볼까?
망했다.
어, 뭐야, 개 많이 썼어.
단어
앞에 봐봐. 뭐야, 개 많이 썼어.
저 단어 열심히 해야 돼 정말.
까먹었어. 까먹었어.
이거 이제 실전에서 안 나와.
인정.
뒤에 있는지 몰랐지?
몰랐죠? 저 현진이랑 같은 반.
오케이 오케이.
나 안 쓴 거잖아.
민규!
아니?
아까 뒤에 보던데 정민이.
조용히 해. 이러고 있었는데 어떻게 알아, 너가.
선생님 안 쓴, 못 쓴,
아, 진짜 이거 왜 까먹어?
못 쓴 단어 이거 보고
못 쓴 거 공백에 그 못 쓴 칸 blank에 써보자 이렇게. 아, 내가 이거 틀렸구나 이렇게 쓰면 돼.
네.
어? Purchase! 오타났네?
어?
뭐야 이거 너 거만 이렇게 나왔나? Purchase 누구야? 현준이 뭐야? 규섭이 거 아니야 이거?
저 안 했는데요?
아, 민규 거구나. Purchase 오타났네 여기. 아, 그 왜 얘기 안 했어? 왜 얘기 안 했어?
CHASE인데.
어, CHASE.
몰랐어요.
어, 좋았어.
이열.
10월.
재미없어.
오, 오.
나만 재밌었는데.
너도 재미없잖아.
재밌거든.
Foremost 최고의. 맞아. 그렇게 쓰면 돼. 이렇게 해석하면 돼.
Yeah.
그걸 말하시면 안 되지 않나요?
어차피 다 되지 않아? 근데.
어.
왜? 아이, 뭐.
잘했네. 이 정도면 양호하지.
아니, 왜? 멍청아.
말 발악해.
아,
너 그래봤자 우물안 올챙이일 뿐이야.
썼네, 다. 뭐가 문제인데?
이게 문제야.
오, 화이팅.
봐봐.
쌤, 그 현준이가 알려줘요.
나도 모르는 단어.
뭐야.
잘했어. 주현아 다 했어?
<laughs> 유심히 본 나도 모르는 단어인데.
제출할까? 잘했어.
망했다.
Overwhelm. 압도하다.
<laughs> 뭔 소리야. 개. 아, 와.
잘하네.
아, 아.
잘 외웠네.
음.
1, 2가 잘 외웠나 보네? 다 1, 2가 다 왔는데. 오. 와, 아, 진짜, 진짜 잘했어, 진짜 잘했어. 기본이야, 이거.
아. 쌤 오늘 10시까지.
아니?
몇 시까지 할까?
원래 몇 시까지예요?
근데 원래 10시까지잖아요.
원래 10시까지야. 맞아, 원래 10시까지야.
그럼 10시까지 하는 거 아니에요?
그렇게 해야지. 그게 맞지. 알았어, overwhelm. 압도하다. Underwhelm도 있어.
Over, 지금 over가 조금 외웠잖아.
네.
뒤에 whelm 똑같고 underwhelm 하면 막 기대에 충족 못 시킨 거야.
응?
기대 충족 못 시키다. 그러니까 막 내가 너한테 스쿼트 몇 쳐? 그랬더니 난 한 130? 그러니까 너는? 한 30? 이런 거. 그러면 내가 아, that's underwhelm 이런 식으로 하는 거야. 아, 기대 안 찬다. 약간 이런 거. Underwhelm.
감사합니다.
잘했어, 잘했어. 단어 잘 외웠어. 단어 못 쓴 거 공백에서 한 번씩만 써보자.
지금요?
어, 한 번씩만 써보자. 한 번씩만. 그 공백에다가 그 못 쓴 칸에다가.
이거요.
아까 선생님이 쓰라고 하셨는데.
아니.
한 번씩 시간 줄게. 시간 줄게.
자꾸 저 때려봐요.
아, 이거 관심 있어 그런 거야, 정민아.
아, 딱 들켰네. 아이고.